제가요 각설하고 소리 한마디 할 테니까 좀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렇게요. 소리로다 소리로다 분노의 소리로다. 쉽죠? 시작! 소리로다 소리로다 분노의 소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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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의 소리로다. 어느비 들어와서 이민족을 갈라간다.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우리 것은 하나 없네. 사라져간 생명들의 분노의 소리로다. 다같이 시작. 소리로다 소리로다 분노의 소리로다. 두 번째는 해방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해방의 소리로다. 한 번 더. 소리로다 소리로다 해방의 소리로다. 핵폭탄 핵무기는 우리에겐 필요 없다. 우리가 원하는 건 해방이다 통일이다. 양키놈들 너희들의 소굴로 돌아가라. 소리로다 소리로다 해방의 소리. 세 번째는 통일의 소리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통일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통일의 소리로다. 기름진 땅 척박한 땅 모두가 우리 거다. 불안포기 도란포기 모두가 우리 거다. 백두에서 한라까지 하나 되어 달려가자. 소리로다 소리로다 통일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분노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분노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해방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해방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통일의 소리로다. 소리로다 소리로다 통일의 소리로다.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제가요, 앵콜이요? 원래 앵콜 같은 거 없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저기 백현 선생님의 통일 미나리, 이거는 비나리 쪽으로 들려드릴게요. 묶은 상처를 대후비는 고쟁이 쪽발이 반응구호 양치 촛불에 썩은 눈은 모조리 수장을 합시다. 아해 해라져라 결에늘 사랑이 부사 통일이로다. 부서진 철교는 몸으로 이어라. 버티느냐 쓰러지느냐, 삶이느냐 통일이느냐, 죽어나니 살아나고 헤어지니 서줄제 남북의 8천만 우리 동포들 서로 목 놓아 울거들랑 그 눈물이 강물 되니 그 강물에 통일의 배 띄워라. 어기여차 배 떠나가는 사공의 뱃노래 따라 돛대 높은 곳에선 사람이 주인이 되고 일하는 자가 하늘이 되는 피와 살이 막 부딪혀 목청 큰 우리네 친구들 너를 잡고 저가자. 만경창파에 꽃잎을 띄워 낮이 되면은 밤이 되면 물을 밝히고 낮이면은 물 맑아. 돛대 높은 곳에는 사람이 주인이 되는 우리네 버선발로 뛰어나와 환호하고 울어대는 흰옷의 동포들이여 어기여차 배 떠나가는 사공의 뱃노래 따라 백두여 울어라 한라여 울어라 천지백록담아 차고 넘쳐라. 당기당 에루와두 둥실 통일의 춤을 춥시다. 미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제가 소개 혹은 노래 부를 수.